안녕하세요. 완전 오랜만이죠? 오늘은 한국인 지우 언니라고 계시는데 일하고 있는 곳에서 저랑 나이대도 비슷하고 뭔가 잘 맞을 것 같다고 소개시켜 주시겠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친구 만들러 가는 날입니다. 여소받는 날이에요. 약속 끝나면 바로 운동 가려고 가방도 쌌어요. 그러면 나가겠습니다. 열쇠, 헤드폰, 쓰레기통. 쓰레기는 나갈 때마다 버려야지 안 그러면 쌓여가지고 나갈 때마다 조금 조금씩 버리고 있어요. 일단은 제가 오사카에 와가지고 한 8,000번은 들었던 질문 첫 번째, 왜 오사카로 왔냐? 야칭 싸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도쿄보다 싸서 왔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도쿄보다 좀 더 친절한 이미지가 있어서 사실 별 생각 없이 왔거든요. 근데 다들 뭔가 오사카에 큰 뜻이 있는 걸 기대하면서 물어보길래 그냥 도쿄보다 야칭 싸고 뭔가 사람들이 약간 개그맨 같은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오사카는. 그런 것도 외국인인 제가 살기에 좀 친근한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사카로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일본어 공부는 작년에 한 3, 4개월? 인가? 여튼 3, 4개월 정도 기초부터 라레로까지만 배우고 바로 일본으로 떴습니다. 거의 솔직히 0은 아닌데 유사 0? 한 100이 만점이면은 1.7의 상태에서 일본에 오게 된 거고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지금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 저 결과적으로 일본 지금 생활하는데 워홀 하는데 후회를 하느냐 마느냐 이런 걸 질문했을 때 후회 절대 안 합니다. 솔직히 처음에 왔었을 때는 일 구하기 전까지는 후회했어요. 아, 굳이 이런 고생을 사서 했어야 됐나? 나한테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후회 없다. 다시 돌아가서 갈까 말까 고민을 한다면 무조건 빨리 간다 입니다. 그리고 가끔 DM으로 제 나이가 23인데 24인데 너무 늦었죠? 이러는데 저 27인데요. 한국 나이로. 뭐가 늦는 거지? 23살이고 22살인데 너무 나이가 늦었죠? 이러는 거예요. 지금 나 돌려 까는 건가 싶을 정도로 너무 어려서 그게 왜 늦은 거지? 늦지 않았어요. 전혀. 절대. 노프. 그리고 일본에서 일 구하는 건 일본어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한 2달? 일 구하는 그 지점은 한 달? 한 달을 잡고 일을 구했던 것 같아요. 한 3주에서 4주 정도? 근데 아마 일본어 잘하시거나 하면은 금방 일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서 워홀 할 때 제일 도움됐던 일은 스타벅스에서 일을 했었을 때가 너무 도움이 됐어요. 스타벅스에서 3개월밖에 일을 하지 않았지만 그 사이에서 진짜 너무 많은 걸 배웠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일을 했던 그 경험이 지금 저한테 엄청 좋은 경험이 되었어요.
스타벅스 그 당시에는 어떻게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너무 바쁘고 정신도 없고 뭐가 뭔지 몰라서 그냥 이거 해야 되나? 이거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그때 카페에서 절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어떻게든 몸을 움직여야 되고 뭐 정말 그런 것들 3개월 동안 배웠던 모든 것들을 다 지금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역시 쓸데없는 경험은 없나 봐요. 그리고 일본은 주휴수당이 없어요. 제가 일주일에 한 24시간 일하나? 주 4일 정도? 근데 주휴시간이 없어서 돈이 들어와도 야칭 겨우 낼 수 있는 돈을 법니다. 그리고 워홀 와서 현타가 왔을 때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4개월밖에 안 됐지만 현타가 되게 많이 와요. 그럴 때가 언제냐면 첫 번째로는 그냥 신호등 기다리다가 멍 때리다가 반대편에 있는 그 간판의 글씨가 일본어일 때 나 지금 해외에 있구나. 나 지금 뭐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가끔 들기도 하고요. 바이토를 하다가 혹은 일본 사람들하고 같이 있다가 얘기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그들만의 현지인들의 그런 이야기에 낄 수 없을 때 갑자기 내 이렇게 옆에 벽이 똥 하고 세워지는 느낌과 함께 현타가 너무 많이 와요. 아, 나 여기 왜 있지? 이런 생각들. 그럴 때 어떻게 극복을 하면 좋을까라고 어떤 분이 DM을 주셨는데 저는 술 마십니다. 제가 일본에 와서 진짜 안 좋은 습관이 생겼는데요. 술 마시고 자는 거. 일본이 맥주가 맛있는 맥주도 많고 술도 막 파인애플 향 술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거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laughs> 그럼 안 되는데. 근데 저는 요즘에 그러고 살아요. 그게 아니면 아침에 눈 떠서 바로 액상과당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슈가 쇼크? 혈당 쇼크? 그거를 받고 아니 나 열심히 살 거야 하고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을 구별하는 법이 있어요. 저만의. 일단 한국인들은 중국인하고 엄청 닮았어요. 이게 좀 기분이 어떤 사람은 기분이 나쁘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제가 카페에서 일을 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관찰을 많이 하거든요. 중국인하고 한국인 너무 닮아서 가끔 구별이 힘들 정도로 닮아 있어요. 근데 어딘가 약간 한국인의 쪼가 있고 중국인의 쪼가 있으니까 어떻게든 알아보긴 하지만 처음에 딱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엄청 닮아있다. 생각보다 일본인하고 한국인은 생각보다 안 닮았더라고요. 그렇게 구별하는 기준은 첫 번째로는 패션. 옷 입는 것 자체가 한국은 뭔가 여자분들은 완전 꾹꾹꾹, 오사카에 놀러온 한국 분들은 꾹꾹꾹, 가로수길에 가면 있을 것 같은 완전 딱 붙는 스키니진에 약간 크롭티에 머리 이렇게 하고 약간 약간 오샤레 이런 느낌이면 무조건 약간 에이블리, 뽀용, 공주 막 이런 느낌이면 무조건 한국인이다. 그리고 남자분들은 뭔가 덩치가 있어요. 이게 막 뚱뚱하다는 그런 얘기보다는 약간 다부지다? 뼈 골격이 좀 크고 신장이 조금 높아요. 일본인들은 제가 보기에 안 그런 사람도 분명히 있지만 운동을 잘 안 하는 나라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육이 한국만큼 없어요. 한국은 뭔가 오운완 이게 약간 많잖아요. 크로스핏 하는 곳만 가면 막 그냥 막 이런데 일본 남성들을 보면은 운동하고 계시는 걸까 싶을 정도로 근육이 많이 없어서 뭔가 덩치가 있거나 떡대가 조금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 뭔가 한국 사람 같다. 그리고 또 무신사 랭킹에 있는 옷을 입었다? 무조건 한국 사람. 아니면 약간 블레이저? 모나미룩 같은 걸 엄청 입고 오시더라고요. 블레이저 입으면 무조건 한국인이다. 그럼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구별하냐? 일본 여성들 특히 하관이 특히 뭔가 입이 좀 돌출되어 있는 입이 많다거나 치열을 보고 알아보는 경우도 있고 그냥 하관을 봤을 때 딱 일본인이다라고 느껴지는 게 있어요. 입이 크거나. 근데 요즘에는 K-팝 스타일 유행해가지고 마스크 쓰면은 못 알아봐요. <laughs> 진짜 그 정도로 K-팝 스타일이 엄청 많아서 한국 여자랑 일본 여자랑 구별하기가 조금 힘들긴 하지만 마스크가 없다면 하관이 조금 다르다. 그리고 일본 남성분들은 보통 패션이나 헤어스타일로 되게 많이 구별하는 것 같아요. 얼굴도 뭔가 일본인의 쪼가 있는데 이걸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지하철 좌석이 되게 푹신해요. 한국은 뭔가 쇠똥이로 돼 있잖아요. 근데 그게 겨울 되면은 난방이 돼가지고 따스하긴 한데 일본 지하철은 적어도 제가 다니는 그쪽들은 다 푹신푹신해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요. 뭐지? 그리고 스킨케어. 물론 일본도 뷰티 쪽에서 막 잘 되어 있고 하지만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한국의 스킨케어가 좀 더 좋아요. 제 기준에선. 여기서도 물론 한국 걸 살 수 있지만 가격이 높고요. 여기 한인타운 있거든요. 쯔루아시라고. 거기서 한국 화장품 파는 데를 제가 가봤는데 안 팔리는 재고 짬 처리하는 그런 느낌의 그런 제품들을 팔고 뭐 쿨 톤 화장품 전혀 없고 다 웜 톤이고 벽돌색밖에 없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쓰고 있는 기초 제품이나 색조 제품이 있으면 물론 일본 것도 좋은 게 많지만 원래 쓰는 게 있다면 그걸 쟁여오시는 게 어떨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3인분이야. 아니, 일본 사람들 밥을 이렇게 조금 먹어?
맛있게 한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떻게 이렇게 일본 사람들이 양이 작아? 당신은 일본 사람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번에 다 올리는.
근데 파? 저거 같은데? 위에 파 같아. 파랑 소고기랑 같이 있는 거.
진심 삼아 요즘에 새로운 건 안 올라와.
약사의 혼잣말?
어, 새로운 거 안 올라와. 나 요즘 나 혼자만 레벨업하고 귀멸의 칼날 또 올라온 거 봤고 또 있어. 이 세계 약국?
나 몰라.
몰라. 더 좀 더 익혀 먹어.
아니야, 괜찮아.
원래 이 정도 익히는 거야.
맞네, 맞네. 색감이 딱 우설이네. 색깔도 이거 혀네, 혀.
너 양파를 넣으면 이거.
맙소사.
아니, 앞머리를 뭔가 자를 때마다 그지같이 잘려지는 그런 느낌? 이거는 이너프에서 받았는데요. 뭐 생각보다 색깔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운동 갈 때 입으려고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딱 봤을 때도 괜찮네 했는데 딱 실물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지금은 엄마 아빠는 지금 교토 여행하고 계시고 패키지로, 저는 운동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떠가지고, 아니 이렇게 혼자 이런 좁은 집에 사는데 뭐가 이렇게 많이 필요한지. 다친 게 좀 많이 안 나아서 다시 또 밴드를 사야 되고 옷걸이가 또 필요하고, 카메라 안 켜두고 얘기했어요. 어디서부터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나가려고요. 자전거 타고. 또 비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 오기 전에 빨리 자전거 타고 나가겠습니다. 바이바이. 눈썹이 다 보이네. 눈썹 문신 한번 해야 되는데. 눈썹 문신 한 지 한 4, 5년? 5년 지났다. 2019년도에 했으니까. 이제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그냥 완전 TMI 같은 거 한번 표출해도 될까요? 약간 오늘 산 것도 있고 약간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템도 있어가지고. 짜잔, 이게 뭐냐면, 아니 오늘 드럭스토어를 갔는데 PMS, 그러니까 생리 전 증후군, 생리 전에 막 감정이 오락가락이 너무 심하거나 그런 호르몬 작용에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 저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위한 약이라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요. 2만 원 정도? 저한테는 비싼 가격이었지만 솔직히 PMS가 저한테 주는 영향이 너무 나빠서 속는 셈 치고 구매를 했습니다. 한 번 먹을 때 대신에 이 조약돌 같은 거를 4개씩 먹어야 되고 4개씩 하루에 3번 총 12알을 먹으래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름은 화이토, 화이트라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먹어보고 괜찮으면 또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얼굴에 쉐딩이나 하이라이터 같은 거를 전혀 하지 않아요. 왜냐? 귀찮고 하는 법을 몰라서요. 근데 오늘 이거를 샀거든요. 세잔느의 펄 글로우 하이라이트? 이거 괜찮더라고요. 제가 하이라이터 같은 거는 할 필요를 못 느꼈는데 이거를 한번 하니까 뭔가 얼굴이 입체적으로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티가 안 날 것 같아요. 여기다 했어요, 여기다. 아, 눈썹. 아. 티는 안 날지 몰라도 스스로에 대한 만족이라고 해야 되나? 괜찮아서 추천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빗인데요. 그냥 마마마. 오늘 또 운동 끝나고 엄마 아빠 있는 숙소로 가야 되는데 숙소가 좀 생각보다 많이 멀어가지고 갈 길이 험합니다. 헤드셋 낄 때 피어싱 하면은 이게 아프거든요. 이거를 귀를 접어서 집어넣어요. 저만의 꿀팁입니다. 아니, 아까 전에 닭껍질 튀김 먹고 싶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는데 닭껍질 튀김 위에 그 포장지가 은박지였던 거예요. 근데 은박지랑 전자레인지가 만나니까 갑자기 스파크를 팍 일으키면서 진짜 하마터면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그 집 날라간 사건 있잖아요. 그게 될 뻔했어. 납작만두? 나쁘지 않아. 이거 가지고 머리 한번 딱 빗고.
제일 소소해 보여, 다른 거.
너 여기 먹어봤던 데야?
아니, 처음.
뭐라고?
마늘 넣네. 처음에 못 알아들어가지고 완전 얼탔는데 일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들려.
진짜 들려?
응.
어머.
유튜브 私のなんか日常とか旅行。
カホもそれしてみたい。
うん。
うん、これがそれうわ、すごい。
うん、これカメラ。うん、日本で買った。
日本で買って、
うん、ビッグカメラ。
これで撮影して、パソコンで編集して。
うんうんうん。お、オートビー。
うわあ、すごい。
え
うん。
이렇게 이렇게.
5万うん。
5万。
5万円ぐらい。
すげえ。
4万から5万円ぐらい。
ええ、うわ、そんなに高い。
うん。
なんか、これで撮って、家に持って帰って、パソコンとつなげる。
うん。ああ、あ、そうそうそうそう。
えうん。
京都はアプリ。
ああ、うん。
アプリを作って、すぐアップロード。ロングビデオは全部Adobe を編集。
うんうんうん。編集。ああ、つけたー。
めんどくさ。
あ、めんどくさ。
めんどくさ。
でも、やっぱ楽しいから続ける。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そうそうそう。
すごい。
なんかリアクションが楽しい。リプ뭐라고 하지?
うんうんうん、リプ、うん、リプ、うん。
リプとか、なんか、うん、個人的なDM とかが楽しいから、私のドパミンです。
ああ、それがうわあ、ええ、うんうん。ずっと料理、料理、料理、料理、料理、ずっと料理。
うん。でも、料理の YouTube もめっちゃ人気。
ああ、まあまあまあ。
うん。
そう。だけど、誰かの、なんか、下で働くのが嫌。
うん。うん。うん。
一人で仕事したい。
ああ、一人で。
そう、一人で。
うん。
カホはゲームが好き。
うん。うん。
ゲーム、
うん。うん。
ゲームをする YouTuber になりたい。
うん。ああ、ああ、
Vlog も、うん、やってみたいし、韓国に初めて行ったのも去年の11月。
うん。ああ、
なんか楽しくて、海外は行ったことあるけど、韓国初めてで、
うん。あえ、どこ行った？
イタリアとフランス。
イタリアやば。あ、なんか、料理のために。
ああ、そうそう、なんか学校の旅行、その専門学校が韓国人の留学生も多い。
ああ、いや。うん。うん。
韓国人、台湾人、中国、なんかオーストラリアで、韓国人の留学生の友達が3人できた。
うん。うん。うん。うわ。
今もつながってる。
うわ、もうもうもうもう。
そうそう。まあ、それもあるし、カホが初めて仲良くなった外国人が韓国人。
うん。いやー。
うん、そうそうそう。それでみんなめっちゃいい人。その人たちみんな。なんか親近感。
うん。
好きな日本人の俳優いる？
好きな日本人の顔は俳優。
うん。
なんか、一番トップはマケニュー。いいけど、現実の男のは全部なんか、塩塩、塩塩。
あ、ああ、ああ。
うん。
え、じゃあ、理想でも絶対なんか違う人と付き合ってるから。
美女タイプだけ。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うん。身長が高い人が一番大事だったけど、
自分を好きな人を大阪で初めて見た。
うんうん。ロンダムちゃいうん、やった、あっさあっさ、うん、これこれこれ。
おー、それが顔。やばいやばいやばい。진짜 좋아. 初恋や。で、今なんか髪の毛が長いから、ちょっとなんか失望して。
サラあ、これも見たし、うん、面白かった。
あー、面白い。うん。
カホが初めて見た韓国ドラマ。
うん。
これ。
남주役とローン。
うん。うわ、
どっちが好き？
いや、なんかちょっと種類が違うじゃん。ロンは、なんかもう、キラキラアイドル。
うん。
もう綺麗。
ああ、めっちゃ綺麗、めっちゃ綺麗。
やっぱでもなんか、ナムジャックは、なんか、うん、ガチョは、そうそうそうそう、ガチョは。
あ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わかるわかる。なんか、塩塩、オッケーオッケー。うん。
ナイス。全然問題ない。
で、目線下げすぎない。
2、ナイス。3行こう。3、4行こう。
厳しくないっすよ。優しいっすよ。
4、ナイス。次最後。
ああ、
すごい、問題ない。
よっしゃー、強い。
あ、タオル、タオル。何が？ああ。
それの実力、あ、もう、全部や
まいじゃん。
Okay, let's go.
って。
誰から？愛さん？私じゃあ私からじゃあ、OK。隣の客はよくかき食う客。
여기 隣の客はよくかき食う客だ。
双子さん。お。